네, 방사청장님. 김수키 라자로스가 딜 디펜스 해킹 시도했는데 문제 없다, 유출된 거 없다고 하는데 뭐 국익이나 보안 여러 가지 고려를 위해서 청장이 그렇게 대답하셨다 하면 좋아요. 그러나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전 세계에 가장 악랄하고 정말 악명 높은 해커고 이 집단 김수키하고 라자루스가 지나간 뒤로 제대로 지켜진 보안 데이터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자신 있게 국익 차원에서 어떤 입장을 발표하는 건 좋은데 그렇게 단정하지 마시고 사후 조치 좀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ADD 소장님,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국익 차원에서 깊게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지난 10년 이상 동안 우리가 다종다양의 무인기, 다종다양한 목적의 무인기와 드론을 개발해 왔고 그것은 당연히 유사시 전시에 쓰려고 하는 것이다. 형상도 다양하다. 이 정도는 동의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해서 특히 남북 간의 예민한 상황이기 때문에 질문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방사청장님, 아까 FA-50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지금 미국 트럼프의 승리 가능성이 적어도 50% 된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조기 종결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과연 우리가 알고 있는 특정 금액, 조금 더 보여드리죠. 그 금액에 이 FA-50을 살 가치가 있습니까? 무용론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현지에서 또 순수 전투용으로 적합하지 않다. 순찰 임무 외에 사용할 수 없을 것 같아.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KAI를 좀 더 철저히 감독을 하시되 너무 방사청이 앞장서서 이게 더 이상 협상할 수 없는 대한민국 정부의 입장인 것 같다라고 오해를 줄 수 있는 청장의 그 언론 보도를 통한 정정 조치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신중을 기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청장님, 그 FA-50을 팔고자 했던 것은 아주 오래된 우리의 숙원 사업이었죠. TA-50부터 두바이를 포함해서 팔려고 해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그 문재인 정부 때 마지막 그 방사청장의 노력, KAI의 노력으로 인해서 사실은 이 상당한 구매 협상의 진전이 있었어요. 그런데 현재 강구영 사장 취임 이후로 공군이 그야말로 참 해 드셔도 너무하신다 할 정도로 해 드시고 계세요.
보통 공기관 기관장하고 감사만 정부에서 대통령실이나 이런 데서 임명을 하면 나머지 전문 인력은 특별히 그 문제가 없는 한 또 특별히 그 재정에서의 그 대대적인 감원 조치가 필요치 않는 한 합리적으로 중심 인력들을 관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강구영 사장 취임 이후에 측근들 보면 김모땡, 김모덕 예비역 공군 중령, 황모영 전 홍보실장, 김모성 페루 사무소장, 백모성 이라크 사업단장, 그리고 공사 36기 문모찬 안전실장, 박모욱 전무, 권모 전 공군 군수사령관, 조모 구씨 예비역 공군 중장, 박모경 공군 예비역 중장, 공군 출신들이 주요 보직과 고문을 다 차지하고 있어요. KAI 사장 월급 얼마인지 아시죠? 이렇게 철저하게 아주 조근조근 조목조목 categorically 해 드시는데 오히려 KAI 사업은 이렇게 엉망으로 되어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관리감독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주한 폴란드 대사관을 비롯해서 FA-50에 관한 국내외 여러 가지 정보와 소식을 즉각적으로 보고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폴란드 쪽에서 FA-52 순찰 임무 외에 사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폄하적인 평가가 있는데 그것을 지금 우리는 좀 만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청장님.
네,
지금 FA-50GF하고 FA-50PL하고 따로따로 있죠.
그렇습니다.
GF는 gap filler로서 이제 무장이 폴란드가 쓰고 있는 AIM-9X 미사일 종류 쓰고 우리도 그것을 가지고 있죠.
예, 우리 공군 쓰고 있습니다.
그 기간 중에 우리가 대여 같은 것이 가능합니까?
지금 폴란드에서 우리한테 대여 요청을 공군한테 했고 지금 그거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FA-50GF에 한해서 그 AIM 9LM으로 우리가 대여할 수도 있다 하는 거기 때문에 무장에 그 FA-50GF에는 문제가 없죠.
아니, 네,
그러면은 FA-50PL 즉 폴란드 마치 우리 그 F-15KE처럼 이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폴란드 전장 환경과 요구에 맞는 식으로 해줘야 되는 거 있죠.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AESA 레이더와 AMRAAM이 핵심인 거죠.
예.
그것을 통합해서 해줘야 될 의무가 이거 있는 거죠.
그 AIM-9X는 단거리인데 그것은 우리가 이제 체계 통합을 해주고요.
네.
그다음에 AIM-9 120은 좀 중거리인데 그것은 이제 우리 체계 통합 가능성을 검토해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갭필러는 됐다고 치고 FA-50GF는 됐다고 치고 그 지금 FA-50PL 업그레이드된 예, PL에 대해서 AESA와 암람을 비롯한 동급의 공대공 미사일을 통합 체계로 무장을 협조해주고 가능한 EL까지도 뛸 협력할 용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PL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EL은 이제 적극적으로 하고요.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무장이 두 종류인데 이제 9X는 우리가 통합을 해주도록 계약서에 명시돼 있고 AM 120은 체계 통합이 가능한가 이런 것들을 검토해 주는 걸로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청장님으로부터 그 우리 FA-50이 충분히 전투 실전용으로 쓸 수 있게 우리가 우리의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답변이 꼭 필요해서 내가 예,
최대한 네, 네. 해줘야죠. 네. 네, 예, 해줘야 되고요. 예, 그래야 뭐 전체적으로 K방산이 위상이 서지 않겠습니까?
예, 어르신 말씀도 그렇게 해주시고요.
네.
1분만 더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하세요.
그 해병대 상륙 돌격 장갑차 사건 작년 9월에 있었죠.
예, 그 침수 사고로 네, 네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해당 방산업체 직원 2명이 사망하는 불행한 일이 있었죠.
네, 2명 사망했고요. 네.
현장 대응이 매우 미흡했죠.
현장의 안전 문제로 문제되진 않았고요. 지적 수사 결과 단지 이제 그 장비에 문제가 있어서 일부가 기소돼 있습니다.
예, ADD 쪽하고 방산업체 직원들이 이 사건 발생이 즉각적으로 신고해서 대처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의혹을 받고 있고 거기에 어려움이 있죠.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 전체적인 안전 통제와 관련돼서는 뭐 수사상에서 문제가 있다라고 나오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사업을 하지 말라는 쪽이 아니고 그 반대입니다.
네,
반드시 우리 해병대에 이 사업이 갖춰야 됩니다.
네,
우리 육해공 중에 정말 막내 취급 받으면서 군 내에서 발언권이 제일 약한 군이 바로 해병대 아닙니까? 특히 획득 과정에서 가장 발언권이 약하잖아요.
네, 규모, 네,
방사청에서 사실 이 법률적으로 처리하고 책임자 문제는 문제고 이 사업을 중지시키지 말고 빨리 가주셔야 됩니다.
네, 저 가는 쪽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1분 드렸어요. 1분.
그 ADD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ADD가 뭐 여러 가지 비판과 지금 돌이켜 봐서 재평가가 있지만 그래도 지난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의 그 자주국방 실력으로 내용으로 떠받치는 그야말로 그 기관차 같은 역할을 했다라는 거고, ADD가 앞으로 그런 역할을 일부 변화가 있을지 모르지만 민관 협력, 민군 협력, 민관군 기술 협력의 확대와 심화로 역할이 더 확대돼야 된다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이견을 다는 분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아주 부차적인 부분만 하나 질문하려고 하는데요. 과학기술 전문사관 제도, 그것은 실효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오히려 불편을 끼쳐드리는 점도 있지 않나 해서 여러 방면에서 좀 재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의원님 말씀 잘 새기겠습니다. 과학기술 전문사관 제도는 실제 시행 취지에 부합할 수 있도록 또 인재를 유치하는 데 기여하는 방향으로 계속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박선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